안녕하세요. 빡주부예요. 오늘은 홍대 돈부리 연어회를 재생시켜서 누구나 고급스러운 연어의 맛을 즐길 수 있는 연어회 숙성 과정을 준비해봤어요. 연어를 고르실 때 횟감용인지 구이용인지 확인하시고 시간과 날짜를 잘 보고 횟감용으로 구입하세요. 소금을 듬뿍 묻혀서 삼십 분간 상온에 두세요. 회, 초밥, 샐러드를 만드실 때 숙성시키는 방법이에요. 소금은 꽃소금으로 준비하시고요. 짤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전혀 짜지 않습니다. 수분을 빼는 이유는 비린내의 원인인 수분을 빼줌으로써 더 탱탱하고 육질의 기름기는 잡아 고급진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소금기는 깨끗이 씻어 수분을 닦아주세요. 볼에 현미식초 한 컵, 얼음 생수 두 컵 이렇게 넣고 물기 뺀 연어를 식초물에 이십 분간 담궈주세요. 레몬 한쪽도 짜서 넣어주세요. 식초 맛 안 나니까 걱정 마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연어의 감칠맛이 대폭발합니다. 연어의 표면이 약간 하얗게 변했네요. 이제 꺼내서 물기 닦고 물에 씻지 않아요. 연어 드레싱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홀스래디쉬로 준비했어요. 양파 삼분의 일 개, 피클 오십 그램을 다져주세요. 레몬 사분의 일 개는 즙을 짜 넣으시고요. 마요네즈 네 큰술, 꿀 한 큰술, 소금 두 꼬집, 후추 이렇게 넣으시고 섞어주세요. 샐러드로 드실 때 야채는 좋아하시는 걸로 준비해주세요. 저는 아삭상추하고 양파 채 썰어서 준비했어요. 이제 맛있게 준비된 연어를 깨끗한 칼과 도마에 올리고 썰어주세요. 써는 방법은 기호에 맞게 난 두꺼운 식감이 좋다, 그래야 씹는 맛이 난다 하시면 두껍게 썰어주시고 얇은 거 좋아하시면 얇게 썰어주세요. 뭐 기준이 있나요? 내가 기준이죠. 샐러드 야채, 간장, 드레싱, 생와사비가 빠지면 안 되겠죠? 연어 한 점에 와사비 올리고 간장 찍어서 제가 이걸 처음 맛보고 제 무릎을 탁 쳤다니까요. 내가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했다니까요. <laughs> 아직까지 이 방법을 몰랐다면 꼭 해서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세요.
환상의 맛이야? 너 연어 안 먹잖아.